자, 지금부터는 질문을 좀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물어봐요.
그 가스랑 그 불판을 가스를 쓰는 경우랑 전기로 굽는 불판도 있다.
일단 저는 전기를 안 써봐서 정확하게 답은 못 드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손님이 왔어 하면은 이게 식어 있단 말이죠. 그럼 조금 데워줘야 되잖아. 그러면 열 전도율의 시간 차이는 가스가 훨씬 빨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또 전기라는 거는 우리가 냉장고도 전기고 어떤 것도 다 전기인데, 전기 같은 경우는 언제라도 고장날 수가 있어요. 고장이 나면 저게 보면은 고치기가 아마 까다로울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많은 사람이 쓰는 건 아니니까. 내가 막 하고 있다가 이 고장이 나버리면 또 이거 맡겨야 되잖아. 그럼 맡기는 동안 또 수제로 팔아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일어나지 않을까. 난 그 생각이 들고,
그러면 식은 거를 다시 데펴서 팔기도 하나요?
식은 거를 데펴서 안 팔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 올 때마다 구워야 돼? 사람 올 때마다 구워 팔면은 적자 나지 않을까? 맞죠? 그건 나중에 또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내가 하고 있는지. 모든 사람의 궁금증은 거기서 나와요. 식은 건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죠? 맞잖아요. 이거 뿌리는 건 뭐예요? 식은 건 어떻게 팔아요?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
주문이 왔을 때는 그 양만큼 주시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 또 그걸 못 기다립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왜냐면 이거 굽고 포장하는데 15분, 20분 넘게 걸리는데 그거 6,000원치 사가면서 기다리겠어요? 안 기다리면, 다음에 올게요 하면 손님 계속 놓치잖아. 또.
보통 제가 하면은 유튜브를 많이 봤지만 바로 갓 구워서.
네네. 아, 그게 최고지. 근데 못 기다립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하면서 제일 스트레스가 손님 다 떨굽니다. 나도 처음에 할 때요, 손님 계속 떨구거든요. 사람 미쳐요. 잠을 못 잘 정도로 미쳐. 근데 저는 지금 같은 경우는 떨구기 떨고, 그 대신 저만의 좀 약간 노하우가 자꾸 생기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제가 메뉴 명함을 만들려고 자꾸 영상에 얘기 안 하던가요? 동네 장사하면은 좀 친해지면 다 전화하고 옵니다. 한 20분 뒤에 오십시오. 한 30분 뒤에 오십시오. 하면 많이 안 놓치고, 당장 와 우르르 쏟아질 때는 놓칠 수밖에 없어요. 혼자서 어떻게 그걸 다 쳐내, 그죠? 그렇다고 언제 사람이 몰려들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걸 맞춰서 또 구워 놓을 수도 없고. 그죠?
타코야키를 굽게 되면은 구면은 이제 그 타 원체가 그대로 이렇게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굽고 나가지고 찌그러지나요?
원래 찌그러져요.
원래 찌그러지는 거예요?
그것도 근데 반죽의 차이가 커요. 그리고 물의 차이도 크고, 물의 농도 차이도 크고. 근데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일단 파우더 차이가 좀 크더라고. 저도 찌그러져요. 근데 이거를 최대한 안 찌그러지게 하는 방법도 있죠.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 정말 단순한 논리예요. 다 구웠어. 다 구워서 불이 훌훌 하는데 껐잖아요. 그러면 끄고 나서 이게 끝이 아니라 좀 기다렸다가 내가 소스도 채우면 하잖아요. 한 2, 3분 뒤에 다시 가갖고 얘를 돌려줘, 반대로. 그럼 밑에가 열이 남아 있어서 바삭거리잖아요. 밑에는 이 공기를 받아서 약간 찌그러지잖아요. 그걸 돌리면 얘는 빳빳해져 있고 밑에도 다시 빳빳해지는 거야. 가면 오래 가는 거예요. 맞죠? 이거 오래 갑니다. 진짜 오래 가요.
혹시 대표님 그럼 파우더나 이런 걸 별도로 쓰세요?
저는 제가 만들죠. 그 부분 때문에 유료가 있고 무료가 있고 교육이. 처음에는 굳이 직접 만드는 것도 좋긴 한데, 뭐 받았어도, 저도 처음에 받았었기 때문에 저도 한 1년 넘게 받았었어요. 하다가 우연찮게 이렇게 막 힘들었죠. 그거 만드는데. 저게 뭐 100% 좋다 나쁘다 말을 못하는 게 다 다르니까 생각하는 게. 저는 이렇게 8년간 팔고 있다. 나중에 이제 시식해 보시면은 이런 거구나. 여기는 80%가 여자 손님입니다. 여기는 지금 앉으신 분들, 여기는 전부 교복입니다. 그리고 저녁 되면은 뭐 이제 20대들이나 뭐 술 한 잔씩 하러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그리고 저녁 되면은 배달이나 아니면은 뭐 전화 주문이나, 요즘은 좀 많이 힘들어요. 그거 아시고 덤벼야 돼. 소비를 잘 안 해요. 또 저녁 8시 반쯤 되면 동네 상권은 유령도시예요. 진짜로. 이거 잘 판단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장사해야 더 잘 됩니다. 타코야키는 그래요. 젊은 아가씨들이 이쁘장하게 하고 깔끔하게 하고 하면 요즘엔 더 잘 돼. 옛날에는 남자들이 탁 하고 이 약간 전문적으로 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여자분들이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 잘 되더라고요. 물어보시죠.
불판 그 자동화도 있더라고요. 그거 네, 그거는
아까 말했잖아요. 자동화. 전기도 있고 자동화도 있고 한데, 전기는 말 그대로 그냥 전기로만 해주는 거고, 자동화는 전기로 하되 자동으로 구워주는 거잖아요. 그냥 똑같은 문제점은 똑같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왜냐면 저는 그냥 가스만 하는 거잖아요. 고장날 일이 없어요. <laughs> 맞잖아요. 이 수동으로 하되 고장날 일이 없어요. 그냥 가스 그냥 뭐 들어오는 건데 한 번도 고장난 일이 없잖아요.
청소만 잘해주면 고장날 일이 없고, 전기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기도 아까 말했듯이 내가 말하는 500만 원, 1000만 원짜리는 자동화예요. 전기로 자동화. 근데 전기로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고장났을 때 어떻게 할 거야? 수동으로 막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전기가 왜 필요한데? 맞죠? 고장나면 못 하잖아 또. 아, 맞다. 전기가 들어와야 수동도 되구나. <laughs> 안 되겠네.
그 초생강이 있고 홍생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두 개가 틀린 거죠?
틀리긴 한데 저는 생강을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선택 사항입니다. 내가 아까 말했죠. 오늘 배울 거는 정말 기본적인 타코야끼고, 저는 위에 아무것도 넣지 않습니다. 그냥 소스와 가쓰오부시만 들어가는 거고, 이걸로 지금 8년간 하는 겁니다. 아무 문제 없이 하고 있고, 그거는 말 그대로 생강 넣고 뭐 넣고 뭐 폭탄 치즈 뭐 많잖아요. 그냥 하면 이름만 바뀌는 거지. 생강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옥수수 콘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맞죠? 안에 들어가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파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파의 그 센 맛이 나기 때문에. 요즘에 마라소스도 넣고 막 많이 하더라고요. 그거는 선택사항이라서 하기 나름이다.
단순한 일 수도 있는데 가쓰오부시 위에 소스를 뿌리시는 분들 있고, 네, 타코야끼 위에 뿌린 다음에
다음, 아니지. 아, 위에. 가쓰오부시 위에 뿌리면은 가쓰오부시가 죽잖아. 죽어버리잖아. 그죠? 그건 아니, 좀 그런가? 좀 가쓰오부시가 올라오고 이렇게 좀 돼야 느낌이 타코야끼 맛이지. 죽어버리면은, 저는 이제 그게 사람마다 틀릴 건데, 나는 소스 뿌리고 위에 가쓰오부시 뿌려야 포장을 해도 안 묻잖아. 열었는데 엉망진창 돼 있을 수도 있잖아. 맞죠? 그래서 나는 위에 뿌리는 게 낫지 않나.
근데 그 포장 팩에 저기 타코야끼를 저기 개수에 맞게 크게 맞게 담아가지고 덮어서 이제 집에 가서 열면은 어느 브랜드든 다 찌그러져 있더라고요.
아까 말했듯이 굽는 거의 차이지. 끝에 그렇게 구워서 끝을 내버리면 오래 갑니다. 그리고 당장 구워서 주면 그게 찌그러지고 안 찌그러지고 상관없이 맛있습니다. 바로 구워주면 다 좋아합니다. 그걸로 클레임 걸리고는 한 번도 없었어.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타코야끼 구웠을 때 구멍이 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구멍이 나면 안에 뭐 빈 곳이 있고 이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로 클레임 걸린 적도 한 번도 없어요. 왜 그 구멍이 나냐면 내가 딴짓 하다가 제때 못 돌려주면 구멍이 생기는 거거든.
맞잖아요. 바로바로 구워주면 이게 차버리는데, 액이 흐르면서 차는데, 딴짓 하다가 보면 이게 벌써 굳어버려. 가면은 구멍이 생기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클레임 한 번도 없었어요. 차라리 붕어빵도 그렇잖아요. 붕어빵도 이렇게 똑같은 일정한 모양이 아니라 옆에 조금 튀어나오고 막 못생긴 부분 사람이 더 좋아하잖아요. 뜯어먹고, 맞죠? 똑같은 것 같아. 그러면은 좀 바삭거림이 더 있고. 그래서 뭐 그걸로 클레임 걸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또
그 타코야키 구울 때 식용유 쓰는 사람도 있고 마가린
난 둘 다 다 써요. 식용유로 하게 되면은 잘 굽히는데, 우리가 또 계속 굽기만 해서 이거 바로 팔면 다행인데 또 한 번씩 데워줘야 되잖아요. 그럼 빨리 새까매져요. 타코야키가 새까매져.
식용유로 쓰는.
지금 저는 어떻게 하냐면 마가린으로 처음 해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겉을 약간 튀겨줄 때만 식용유 살짝만 뿌려서 튀겨주는 거지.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식용유만 쓰는 집도 많아. 저 같은 경우는 마가린의 그 고소한 냄새부터가 달라.
타코야키 알이 뭐 대중소 이렇게 있잖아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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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죠. 여기 쓰시는 건 지금
저는 38mm라고 해서 28개짜리. 요게 제일 좀 애들 먹기엔 좋아. 나눠 먹기도 좋고. 좀 큰 걸로 가면은 번화가로 나가는 게 좀 낫지 않나. 왜냐면 어차피 이거 애들끼리 나눠 먹잖아요. 나눠 먹을 때는 이게 제일 좋아. 28구짜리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큰 것도 있어요. 우리 어머니도 28, 28구인데 저는 일제 거거든요. 판이 엄청 커. 동그라미가 28개짜리인데도. 근데 이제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사이가 공간이 많이 없어. 거기는. 나는 공간이 좀 있는 편인데 그러니까 크단 말이지. 빵 자체가 약간 오뚜기처럼 나와요.
불세기 조절은 어떻게 하세요? 뭐 중강령, 강약령 뭐 이런 거죠.
그것도 성형하기 전까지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성형을 끝내고 나서는 불을 좀 세게 하는 게 낫지. 왜? 그래야지 빵이 빵빵해지거든. 맞잖아요. 안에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불을, 빵도 그렇잖아. 높은 온도에서 구워줘야 빵이 모양이 부풀어 오르잖아. 똑같은 거지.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 솔직히 초보일 때는 약불로 해서 상관없어요. 불의 세기는 그닥 중요하진 않다. 특히 내가 세 판을 동시에 굽잖아요. 쉽지 않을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세 판을 구워요? 맞죠? 이거 해야 되는데. 불을 센 불로 해서. 엄청 뜨거워요, 생각보다. 그때는 불을 진짜 낮춰놓고 해도 아무 상관없다. 일단 성형만 해놓고, 성형이 끝나면은 그 아까 말했던 식용유 살짝 뿌리고 그때 불을 빡 올려주면은 빵이 살아나죠. 그때만 좀 잘해주면 되죠. 그리고 파우더 부을 때 좀 잘 부어야지.
골고루. 한쪽에는 덜 하면은 이걸 뜯어서 붙여줘야 되는데 세 판을 굽는데 얼마나 일이 많아, 그죠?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 쓰고. 근데 또 작은 것들 나와요. 어떤 건 이만한데, 요건 요만해. 눈치껏 보고 자주 오면 이제 서비스로 넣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해야지. 장사 제일 잘했을 때는 제일 마지막에 불 끌 때 재고가 안 남아야 돼. 그게 최고 힘든 건데, 그 재고 처리하는 법도 나중에 조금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처리, 물론 저도 남아요. 남아서 버리는데, 그래도 그걸 최소한을 줄이려면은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